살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 걸음을 멈추고 싶은 순간이 찾아옵니다. 말없이 흐르던 하루가 문득 너무 버겁게 느껴질 때가 있죠. 애써 참고 견뎌왔던 마음의 실금이 어느 날 조용히 무너져 내릴 때, 그제야 비로소 우리는 조용히 생각하게 됩니다. 지금 나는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 걸까? 모두가 앞만 보고 달리는 이 세상에서 나만 멈춰 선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. 달려야 한다는 압박, 버텨야 한다는 책임감, 그 모든 것이 나를 옥죄고 있을 때 어쩌면 진짜 필요한 건 다시 뛰는 것이 아니라 잠시 멈추는 것인지도 모릅니다. 우리는 멈춤을 실패로 착각하곤 합니다. 주저앉은 자신을 나무라고 멈춘 걸음에 죄책감을 느끼죠. 하지만 멈춘다는 건 포기의 다른 이름이 아닙니다. 그건 방향을 다시 바라보는 시간이며 내 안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가장 조용하지만 가장 용기 있는 선택일 수 있습니다. 오늘 속삭이는 지혜에서는 그 멈춤의 순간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. 세상이 요구하는 속도에서 벗어나 나만의 호흡으로 살아간다는 것. 그 느림 속에서 오히려 삶의 진짜 의미를 마주할 수 있다는 것. 그리고 멈추는 순간이야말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가장 깊은 힘이 된다는 걸 함께 되새겨보고 싶습니다. 한 인물이 떠오릅니다. 스티브 잡스. 그는 단지 기술자가 아니었습니다. 그는 세상을 다시 바라보는 방식 자체를 제안한 사람이었죠. 하지만 그 역시 멈춤의 시간을 겪어야만 했습니다. 그는 애플을 창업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스스로 만든 그 회사에서 해고당하는 아픔을 겪었습니다. 가장 사랑했던 공간에서 밀려나온 그날, 그는 말없이 걸었고 세상은 그를 실패자라 불렀습니다.
모든 것을 잃은 듯한 순간, 자신의 정체성조차 흔들리는 시간 속에서 잡스는 조용히 멈춰섰습니다. 그리고 그 멈춤 안에서 그는 자신에게 다시 질문하기 시작했습니다. 나는 왜 이 일을 시작했는가? 무엇이 진짜 나를 뛰게 만드는가? 그때서야 비로소 그는 그동안 잊고 있던 순수한 창의성과 놀 줄 아는 상상력을 다시 꺼내듭니다. 그렇게 탄생한 것이 픽사였습니다. 픽사에서 그는 애플보다 더 자유로웠고 기술보다 더 감성적인 창조의 세계를 펼쳤습니다. 그리고 마침내 그는 더 단단한 사람이 되어 애플로 돌아왔습니다. 그가 돌아와 만든 것은 단순한 기계가 아닌 사람들의 삶의 방식을 완전히 바꿔놓은 아이폰이었습니다. 만약 그가 그 고통스러운 순간을 애써 피하고 자신을 더 몰아붙였더라면 그는 다시 깊어질 수 있었을까요? 우리는 종종 멈춘 사람을 실패자로 봅니다. 그 자리에서 주저앉은 이에게 손가락질을 하기도 합니다. 하지만 정말 실패란 멈추는 걸까요? 아니면 멈춤의 의미를 보지 못하는 것일까요? 그림을 포기하고 싶었던 밤이 있었습니다. 빈 캔버스를 바라보며 고흐는 수없이 의심했습니다. 내가 그리는 이 붓질이 과연 의미가 있을까? 가난, 외로움, 질병. 그의 삶은 찬란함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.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살았지만 그 열정은 외면당했고 그의 작품은 생전에 단 한 점만 팔렸습니다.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. 그림이 세상과 연결되는 유일한 끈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. 그는 고요한 밤을 바라보며 별을 그렸고 슬픔 속에서 노란 해바라기를 피워냈습니다. 그 멈춤의 순간들이 쌓여 오늘날 우리가 사랑하는 별이 빛나는 밤에가 탄생한 것입니다.
그는 말했습니다. 위대한 일은 충동이 아니라 작은 일들의 연속이다. 삶은 그렇게 작은 걸음들로 이어집니다. 때로는 멈춘 듯 보이지만 그 고요함 속에서 마음은 자라고 감정은 숙성되고 내면은 더 단단해지는 법입니다. 간디의 이야기도 떠오릅니다. 그는 세상이 가장 거칠고 날이 서 있을 때 폭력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 비폭력과 침묵이라는 전혀 다른 언어로 저항했습니다. 모두가 외치고 싸우던 시대에 그는 말없이 걷고 조용히 앉으며 그 누구보다 강하게 저항했습니다. 사람들은 그를 느리다고 했습니다. 변화를 이끌기엔 너무 조용하다고, 너무 온순하다고 말했습니다. 하지만 바로 그 느림과 침묵 속에 진심이 있었습니다. 그는 세상을 향해 소리치기보다 먼저 자기 자신을 다스리는 것을 선택했습니다. 그 침묵은 결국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고, 그 느린 걸음은 역사의 큰 발자국으로 남게 되었습니다. 이처럼 멈춤은 끝이 아니라 더 깊은 시작입니다. 스티브 잡스는 멈춤 속에서 새로운 세상을 구상했고, 고흐는 멈춤 속에서 내면의 별을 그렸습니다. 간디는 멈춤을 통해 진정한 힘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었습니다. 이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였습니다. 멈추는 순간을 외면하지 않았다는 것. 삶이 너무 버거울 때, 무언가를 이루지 못했다는 자책이 들 때, 당신이 잠시 멈춰선 그 자리도 결코 헛된 곳이 아닙니다. 멈춤은 실패가 아니라 다시 걸음을 내딛기 위한 숨고르기일 수 있습니다. 그러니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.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 안에서 자라고 있는 다음이 분명 있을 테니까요. 멈춘다는 것은 도망이 아니라 내가 진짜 가고 싶은 길을 찾기 위한 멈춤일 수 있습니다.
지금 당신은 어디쯤에 서 계신가요? 앞만 보고 달려온 길 위에서, 혹은 아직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발끝만 바라보고 있는 그 자리에 당신의 그림자가 조용히 말을 걸고 있진 않나요? 괜찮아, 잠깐 멈춰도 돼. 지금은 숨을 고를 시간이야. 세상은 늘 빠르기만을 원합니다. 무언가를 계속 이루어야 하고 쉬지 말고 앞으로만 나아가야 한다고 말하죠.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? 길 위에 잠시 앉아 눈을 감고 바람을 느끼는 순간, 그제야 비로소 들려오는 내면의 목소리가 있습니다. 나는 지금 행복한가? 이 방향이 정말 내가 원했던 길이 맞을까? 흔들리지 않는 것이 강한 게 아닙니다. 흔들릴 수 있다는 것. 그리고 그 흔들림 속에서 다시 방향을 잡을 수 있다는 것. 그것이 진짜 강함입니다. 당신이 지금 마주한 멈춤은 실패도 낙오도 아닙니다. 그건 오히려 당신의 내면이 건네는 아주 깊고 섬세한 초대장입니다. 조금 더 나를 들여다봐줘. 세상이 아니라 내 안의 속도로 살아도 괜찮다고. 돌아서 보면 삶은 언제나 직선이 아니었습니다. 때로는 돌아가고 때로는 길을 잃고 그러다 아주 우연한 순간에 다시 길을 찾게 되는 것. 그것이 우리 인생의 모양 아닐까요? 지금 이 멈춤이 당신을 무너뜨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깊은 뿌리를 내릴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. 멈춘 자리에 핀 작은 꽃 하나. 그 꽃이 당신 마음의 쉼이 되기를. 그리고 언젠가 다시 걷기 시작했을 때 이 멈춤의 순간이 분명 당신을 지켜준 시간이었다는 걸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. 오늘 하루, 그저 지나가는 하루가 아니라 당신의 마음이 잠시 숨을 쉬는 하루가 되기를. 지금 당신은 멈춘 게 아니라 당신의 삶과 다시 마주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소중한 걸음입니다.
감사합니다. 속삭이는 지혜였습니다.